안녕하세요. 저는 프티비입니다. 오늘은 또 뭘 해볼 거냐 하면 이거입니다. 뜯어보도록 하시고 됐습니다. 뜯어봤습니다. 네, 여기 이렇게 김밥티비님을 따라 했습니다. 그래도 뭐 김밥티비님 말고 같이 여행을 갈 건데요. 그래서 설명해도 제주도 음 몰라요. 저도 저 안 갈 겁니다. 아, 어, 원래는 제주도 가지, 가, 가는, 갔음, 가는 건데요. 그래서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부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, 이게 이어폰인데요. 뭐, 이건 버려주죠. 이건 뭐, 괜찮아. 이런 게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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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게 아니긴, 뭐, 이제 이 정도까지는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김밥티비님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. 저도 많이 눌러주세요. 액션 끝! 오늘 상황 끝.